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자로 떠나는 일본 여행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리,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자 이야기, 낱말 이야기를 쭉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 앞으로는 토요일, 일요일은 한자 말을 하되 일본과 관련된 한자 낱말을 가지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한자 말을 한번 써먹어보자 이런 생각이 있고요. 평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어, 한자 이야기, 낱말 이야기 그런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볼까 싶습니다. 사실은 일본에 대해서는 제가 음, 여러 가지 오래전부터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제가 다시 정리를 좀 하면서 여러분과 같이 일본에 대한 상식이라 할까요? 일본 사정을 옛날 것일 수도 있고 또 요즘 시사적인 것일 수도 있고 그런 내용이 좀 포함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음, 일본에서 어학연수를 했습니다. 좀 오래됐습니다만. 그리고 음, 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밟았고요. 그리고 어, 직장에 주재원으로 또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 여러 해 동안 있어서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고 막 여러 가지 책도 보고 제 나름대로 일본에 대한 상식이라든지 일본 사정에 대해서 어, 뭐 공부하려는 마음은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우리가 이왕 배우는 한자를 가지고 한자 말을 쓰는 일본과 관련된 어, 공부를 상식적으로도 하면서 한자 지식도 좀 넓히면 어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한번 음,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제가 물론 전문 연구가는 아닙니다만 어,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여러분과 같이 어, 일본 여행을 한자로 한번 떠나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시간 어떤 내용일까요? 네, 첫 시간은 한자로 떠난 일본 여행, 두 이름의 나라 일본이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본은 우리가 뭐 잘 알듯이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일본어로 쓰고 일본 사람들도 이렇게 쓰죠. 우리는 일본이라고 읽는데 일본 사람들은 이것을 두 가지 발음을 읽습니다. 어떤 때는 니혼이라고 읽고 어떤 때는 닛폰이라고 읽습니다. 어? 뭐 그거 별 문제 없는 거 아니냐? 문제 없으니까 아마 읽는 모양입니다만, 자기 나라 이름을 한 낱말을 써놓고 두 가지로 읽는 것은 일본밖에 없다라는 말을 제가 예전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기회에 한번 니혼과 닛폰을 한번 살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이 국명이 두 가지로 읽히는 유일한 나라다, 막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막 니혼, 닛폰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막 히라가나가 있습니다만, 히라가나는 어, 앞으로 나오는 부분은 제가 우리말 표시를 또는 영문 표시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혹시 공부를 하시다가 관심이 있으시면 막 요즘 글로벌 시대 막 일본 가나문자도 한 번씩 공부해 두는 것도 어떤가. 그리고 여행을 가시게 되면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너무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 근데 이 나라 이름이 이렇게 일본에도 상당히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일본이라는 이 한자를. 근데 이게 나라시대, 일본의 나라시대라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나라와 같은 뜻인데, 예. 이 나라시대 이후에 이 발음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었어요. 이렇게 읽어라 라는. 잘 아시겠습니다만 일본은 한자말을 읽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으로 읽느냐, 뜻으로 읽느냐. 음으로 읽는 것은 음독이라 하고 뜻으로 읽는 것은 훈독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에 니혼이냐 닛폰이냐 이거는 훈독은 아닙니다. 음독이 두 가지를 읽힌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이 발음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었어요. 어느 것이 어느, 어떻게 읽어라. 그래서 계속 두 가지가 혼용돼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천구백삼십사 년인가 야, 나라 이름을 좀 통일하자, 하나로 읽자 이렇게 법안 발의를 했는 모양인데 아마 결국은 통과되지 못한 모양입니다. 뭐 그렇게 한 천년 이상 그렇게 읽혔으니까 뭐 새삼 고칠 게 있겠느냐 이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일본이란 말의 뜻은 무엇인가? 뭐 뜻은 글자 그대로 새기면 되겠죠. 해일입니다. 날일자. 그리고 근본 본이죠. 해의 근본이다. 해가 뜨는 곳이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이 사람들이 일본이란 말을 만들 때도 자기는 그 중국 대륙에 비해서는 동쪽에 있다. 우리가 해가 뜨는 곳이다. 뭐 그렇게 어 좀 미화하기 위해서 만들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결국 근본 뜻은 동, 동쪽이다. 동쪽 나라다. 뭐 동방이란 그런 뜻을 가지고 태양의 근본이다. 해가 떠오르는 곳이다. 이렇게 되겠죠. 막 뜻으로 읽게 되면 히노모토라고 읽습니다. 그 해의 근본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것은 이제 훈독이 되고 이것은 음독이 되, 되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그 자기 나라 이름 표기를 어떻게 했느냐 할 때 옛날에 한자는 외라고 했습니다. 외. 외라는 것은 사실은 별로 좋지 않은 뜻이 있습니다. 키가 좀 작은 사람들이다. 몸집이 작은 사람들이다. 그런 뜻이 우리가 있죠. 지금도 우리 학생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일본 사람보다 키, 체격이 좋죠. 근데 한때는 또 일본 사람들이 체격이 좀 괜찮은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좀 못 살 때는. 근데 아주 예전에 보면 일본이 우리보다 적었던 것은 사실인 모양이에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외라는 말을 썼는데 좋지 않은 말이니까 자기 자신들이 만든 글자는 아닌 것 같아요. 중국에서 오랫동안 이 글자를 썼습니다. 네, 한서지리지 뭐 중국에 있지 않습니까? 한서지리지 뭐 동이전 뭐 우리나라를 가리키는 자 그런 것도 있는데 그 일본을 가리키는 것도 있습니다. 한서지리지에도 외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쨌든 한자로는 이렇게 썼는데 이 사람들은 야마토라고 읽었어요. 자기 자신들은.
그러다가 보니까 야, 뜻이 별로 안 좋으니까 우리 이름을 바꾸자 해서 외라는 글자와 발음이 똑같은 화라는 글자를 가지고 왔어요. 외나 화나 다 발음이 우리 글자로 쓰면 이게 와가 됩니다. 와. 그래서 와라는 같은 발음을 가진 좋은 뜻을 가진 글자를 가져다가 거기에다 크다라는 그런 자기 자존적인, 그래서 대화라 이렇게 한자를 표기를 하면서 읽기는 똑같이 야마토로 읽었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한국, 우리나라나 중국에서는 어떻게 읽었겠습니까? 우리는 계속 외로 읽었겠죠. 자기네들이 대화라 하더라도 아마 제 생각에는 대화라고 잘 안 썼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연구는 제대로 못했습니다만 일본 사람들은 야마토로 읽고 우리는 계속 외라고 쓰지 않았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고, 막 중국에서도 결국 뭐 이 외 관련된 저 뭐 중국식 발음으로 읽었겠죠. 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다시 이제 일본이란 이런 한 어, 나라 이름을 이제 쓰게 됩니다. 쓰다가 이렇게 쓰고도 처음에는 야마토라고도 읽었어요. 읽는 거는 일본 사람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읽으니까요. 그래서 야마토라고 읽다가 칠 세기 중엽부터 상당히 오래됐죠. 그건 어, 천삼백 년 전이죠. 닛폰이나 니혼 이 두 가지 발음이 이제 계속 나오는 것이죠. 닛폰이 뭐 처음에 먼저 생겼고 니혼이라는 것은 이제 막 거의 비슷한 시기인데 좀 나중에 생긴 모양입니다만 이것이 계속 지금 천년을 넘게 오고 있습니다. 자, 일본이란 글자가 생기면서 물론 우리 조선시대라든지 뭐 고려, 조선 일대 제가 생각에는 뭐 외로 불렀을 것 같은데 어쨌든 한자식으로 읽게 되면 뭐 외교적으로는 또 일본이란 막 이런 말을 글자를 썼으리라 생각이 되고 발음이 있었다면 막 이런 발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우리는 이것을 일본어로 읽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서양에 이제 이 동양 세계가 조금 열리면서 마르코 폴로가 동방견문록이란 그런 책을 쓰죠. 동방견문록, 중국 쪽에 와서 있다가 썼는데 일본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데 지판구라는 그런 이름으로 나옵니다. 거기에는 황금의 땅이다. 황금이 많이 나는 곳이다. 이렇게 해서 지판구라고 그런 말을 씁니다. 결국 지판구라는 것도 일본이란 말이 마르코 폴로가 있어서 접했던 그 지역의 그 시대의 발음이 일과 본을 합친 발음이 지팡 이렇게 비슷하게 아마 들렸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판구라고 썼습니다. 결국 여기에서 지판구에서 저팬이라는 그런 이제 영어가 이제 영어식 이름이 도출을 하게 되죠. 우리는 이것을 막 저팬이라고 했습니다만 일본 사람들은 이것을 자판이라고 했습니다. 발음이 우리보다는 모음 체계도 좀 약하고 그래서 조금 다르죠, 우리하고는. 그래서 이것을 자기네들 읽으면, 이것을 읽으려면 대부분 자판이라고 했습니다.
뭐 일본어 사전에도 보면 자판이라고 하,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이제 일본에 관련된 그런, 어, 영어식 발음은 무엇이냐 이렇게 해서 그때 공식적으로 쓴 게 닛폰이라는 이제 표기를 이제 쓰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일반적으로는 재팬이라고 많이 씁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닛폰이라는 말도 뭐 영어식으로 통용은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일본이란 한자 낱말의 발음이 니혼과 닛폰으로 읽히는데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읽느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읽는 발음의 경향을 어느 곳에서 조사한 것을 제가 한번 좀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일본이라고 할 때는 일본 사람들 대부분 니혼이라고 읽습니다. 니혼. 근데 한 삼십 퍼센트는 닛폰이라고 읽습니다. 주로 나이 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읽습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은. 그리고 일본 사람 하면 니혼진이라고 하는데 니혼진은 이제 한 구십 퍼센트. 니혼, 닛폰진 한 사람은 정말 좀 고리타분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안 쓰죠. 주로 나이 많은 사람들이 씁니다. 일본어라는 것은 막 니혼이라는 그런 뜻으로 니혼고라고 해서 한 구십칠 퍼센트로 거의 다가 니혼고라고 하지 닛폰고라고는 잘 안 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여기 보면 닛폰이라는 말이 니혼보다 더 많이 쓰이는 경우가 일본 대표, 국가를 대표하는 그런 어떤 선수단이나 뭐 이런 때는 주로 닛폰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일본 대표하면 닛폰 대표라, 니혼 대표보다는 닛폰 대표 뭐 이렇게 많이 씁니다. 역시 스포츠 같은 것이 중심이 되겠습니다만 좀 뭔가 힘이 들어가는 그런 바람이 되겠죠. 그래서인지 몰라도 일본 대표할 때는 닛폰이라고 한다. 일본 은행이다 할 때도 주로 어, 칠십구 퍼센트가 니혼이라고 씁니다. 그런데 엔화를 보면 사실은 영어 표기는 엔아이피피오엔 닛폰이라고 적혀 있어요. 한자로는 일본 은행으로 적고 영어 표기로는 닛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 항공 막 거의 백 퍼센트 예, 니혼 고쿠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최고다, 우리나라 일본에서 최고다, 일본 일 등이다 할 때는 닛폰이란 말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거의 비슷하게. 상당히 뭔가 강조하는 그런 것이죠. 야, 우리나라 전국 최고다 이럴 때는 좀 강조해서 이렇게 쓰는데, 그래도 니혼이라는, 어, 니혼 이치라고 하죠. 니혼 이치다가 닛폰 이치보다 조금 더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교라는 다리 이름이 있습니다. 동경에도 있고 오사카에도 있습니다. 동경에 있는, 어, 일본교는 일본의 그 도로의 원표가 되는 곳이에요. 도로 원표. 그걸 이, 이곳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거리를 다 측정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어, 일본교인데, 동경 사람, 이 동, 이름의, 어, 정식 명칭은, 동경에 있는 일본교의 정식 명칭은 니혼바시라고 합니다. 니혼바시. 근데 오사카에도 똑같은 이름의 다리가 있습니다. 근데 오사카에 있는 이 일본교 이름은 니혼바시가 아니고 닛폰바시라고 있습니다.
네, 참 독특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생각에는 일본 스모 같은 경우는 뭐 국기라고 할 수 있는데 그쪽에 그래서 이 닛폰으로 읽지 않느냐 하고 생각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이 정식 이름이 이제 니혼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도 어떤 회사 이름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니혼이 맞느냐 닛폰이 맞느냐 하는 것은 회사마다 다 달라요. 그 회사에서 일본이라는 한자를 쓰고 영문으로 어떻게 읽느냐 하는 것을 표기하는 것이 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 그래서 어, 읽을 때 항상 유의해야 되는데 막 우리야 그것까지 신경 안 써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쨌든 오늘부터 음, 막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한자를 가지고 일본을 한번 구석구석 제가 아는 한 한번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일본 전국도 여행한 적이 있고 막 관심을 가지고 좀 공부해 놓은 것들을 다시 정리하면서 한번 재밌게 인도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